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제가 오늘은 토지연금, 농지연금 받을 목적으로 하는 경매물건 두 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니까요. 그러니까 반값 이하로 떨어진 매물들이고요. 호응이 좋으면 앞으로 주기적으로 이런 영상을 자주 찍을 거니까요. 앞으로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또 제가 이렇게 좋은 물건 계속 열심히 찾아가지고 소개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위에 나오죠. 격주로 토요일날 강의하고 일요일날 답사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2명 정도 자리 남았으니까요. 궁금하신 거는 위에 전화번호나 밑에 댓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 처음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포천 매물입니다. 포천. 지목이 답입니다. 중요한 거는 일단 초보자들이 주의할 게 이게 농지처럼 생겨도 지목이 농지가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예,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대지나 임야, 그러니까 토임이죠. 토임. 이런 게 속지 마시고 그냥 사진만 보고 농지라고 판단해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물건이 꼭 지목이 전답, 과수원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돼야만 농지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경기 북부 쪽의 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땅을 좀 참고하시고요. 이 땅이 이제 1억 5천에 나온 땅인데 지금 30%대까지 떨어졌습니다. 3분의 1 가격이 떨어져서 1억 5천에 지금 5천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이 땅은 이번에 아마 낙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4월 말에 소개된 이후로 한 거의 두 달 남았기 때문에 여유롭게 땅을 한번 답사도 한번 가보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1200평이라서 평수도 엄청 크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 반값 이하로 나온 매물들은 분명히 하자가 있습니다. 그 하자가 극복이 될지 안 될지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한 결과 일단 농지연금 매물들은 이게 하자가 처리가 안 돼도 된다는 겁니다. 일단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땅은 요 땅입니다. 제가 이 맹지, 여기 보시면 이제 도로가 일단 안 붙어 있죠. 일단 이것 때문에 30%까지 떨어졌죠. 근데 농지연금이 아니었으면 당연히 제가 이거 추천드리지도 않았죠. 근데 농지연금 때문에 제가 이걸 추천드린다는 겁니다. 일단 포천이라는 동네 크게 한번 보면은 남북관계가 좋아질 때는 이 포천 땅이 가격 상승될 여지가 있습니다. 이 도로가 상당히 중요한 도로고요. 그 도로변에 노란 도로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저는 맹지 영상 170만 조회수가 나온 맹지 탈출법 소개했던 이게 A급 맹지라는 거죠. 확신이 드는 건 뭐냐? 바로 이 도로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는데 이 도로 사이에 지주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 명만 섭외를 하면은 맹지에서 탈출이 가능한 땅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왜 이 땅이 A급 맹지냐? 보시면은 이 땅과 이 실제 사유지 사이에 이 도로같이 생긴 게 보이시죠? 도로같이. 그래서 이게 A급 맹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길 같은 게 보이시죠? 사실 이 영상을 제가 찍고 경쟁자들이 <laughs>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제가 올린 영상을 항상 좀 경쟁이 치열하다고, 이 땅이 바로 나갈지 모르겠지만 항상 찾다 보면 이런 좋은 땅, 좋은 맹지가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체크도 안 하고 넘겼던 땅이 지금은 이제 돈 되는 땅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실제 하얀 게 도로고요.
일단 구거가 있기 때문에 이 구거를 활용해서 도로를 개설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실제 도로하고 땅까지 사이가 70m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 길이면은 자갈밭 정도 깔아 놓는다고 생각하면은 도로 개설비가 500만원 미만으로 도로를 개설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지적 편집도를 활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위치도 이 대로변에서 가깝고 상당히 위치는 괜찮다고 봅니다. 실제 가서 찍은 사진이죠. 땅은 뭐 그냥 논입니다. 전이죠, 전. 그래서 여기도 구거는 나와 있네요. 땅이 지금 두 필지가 나온 겁니다. 두 개 같이 1번이랑 2번 같이 땅이 나온 거고요. 그래서 한 필지가 900평대, 하나가 300평대, 두 개 합쳐서 1200평대가 된 거고, 이게 지금 5천만 원대요. 그럼 가격이 얼마냐? <laughs> 어마어마하게 싼 거죠, 사실. 1200평인데 5천만 원대라는 거는 지금 단가가 많이 내려갔다는 겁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4월달 말에 낙찰될 때는 5천만 원보다는 당연히 높게 쓰셔야겠죠. 예상 낙찰가는 6천에서 뭐 많이 쓰면 7천까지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에는 농지연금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땅들은 패스가 되는데 요즘 농지연금을 관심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런 땅도 찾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생산관리지역이죠. 하자가 특별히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시간 여유는 있기 때문에 한번 잘 고민하셔서 이 땅을 답사 한번 또 가보면 또 뭔가 또 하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지금 여기서 하자는 맹지인데 근데 풀 수 있는 A급 맹지라고 표현했죠. 근데 가면 또 축사가 있을 수 있고 철탑이 있을 수 있고 그거는 꼭 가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제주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주도. 제주도에 지금 9천만 원짜리가 지금 3월 말, 그러니까 이 영상이 나오고 나서도 한 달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제주 답사도 가보실 수 있고요. 지금 이것도 30% 정도 떨어졌습니다. 9천만 원대가 3,100만 원으로 떨어졌고요. 평수는 크진 않습니다. 195평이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또 맹지도 아닙니다. 도로에 잘 붙어 있어요. 도로에 물려 있기 때문에 사실 모양새 때문에 아마 떨어진 것 같고, 뭐 옆에 이게 뭐 축사가 아니고 그냥 비닐하우스, 농사 짓는 비닐하우스입니다. 이게 혐오시설은 아니고요. 이 땅입니다. 이 땅. 그 주변에 창고죠. 창고를 이렇게 지어져 있고요. 완전 횡한 곳은 아니고 여기 보시면 상명리사무소 있고 복지회관 이런 주변에 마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로변에서 1136번 도로에서 거의 접해 있다시피 돼 있기 때문에 차가 많이 다니고 노출이 잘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road view로 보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비닐하우스 옆 땅이었죠. 상당히 뭐 이 정도는 괜찮은데 항상 강조하지만 자료만 봐서는 하자를 다 풀 수가 없습니다. 물론 지금 경기가 많이 떨어지고 땅 모양이 이쁘진 않기 때문에 도로에 붙어있는 건축 가능한 땅이라도 이렇게 가격이 떨어질 수 있는데 30%까지 떨어졌다는 건 전 이해가 좀 되진 않습니다. 또 다른 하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195평에는 아까 모양새가 조금 아쉬운 건 있지만 어차피 평수가 크기 때문에 충분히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건축을 어떻게 하냐, 여기 진입로가 이제 여기도 양쪽에 있었죠.